오늘의 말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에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팔 절 말씀. 아멘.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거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함께 하시며 늘 그들을 만나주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와 늘 함께하고 싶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아주 많이 사랑하시고 늘 만나고 싶어 하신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해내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셨어요. 하나님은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시며 인도해 주셨답니다. 어느 날 하나님은 모세를 불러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에게 보여주는 대로 나를 위해 성막을 만들어라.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사람들처럼 집이 필요하지 않아요. 그러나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과 더 가까이 계시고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늘 만나고 싶었던 거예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성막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여기 금이 있습니다. 성막을 만드는 데 써주세요. 저도 하나님을 위해 제가 가진 것을 드리겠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드린 예물들을 사용해서 솜씨 좋은 사람들이 모여 성막을 만들었어요. 백성들 모두가 자신이 잘할 수 있는 일로 힘을 모아 하나님이 알려주신 방법대로 성막을 지어갔어요. 드디어 성막이 다 지어졌어요. 모세야, 너희가 지은 성막과 그 안의 모든 것을 다른 것들과 구별하여 깨끗하게 하여라. 하나님은 우리와 달리 깨끗하고 거룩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죄와 함께 하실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성막과 성막의 기구를 모두 구별해서 깨끗하게 하라고 하셨어요. 모든 일을 마치자 아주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갑자기 구름이 몰려와 성막을 덮었어요.
꿈트리 친구들, 하나님이 오셔서 함께 하심을 직접 보게 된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더 잘 믿는 믿음이 생겼을 거예요. 또 하나님이 가까이 계시니 아무 걱정 없이 든든하다는 마음이 생겼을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은 성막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을 만나기 위해 성막으로 오셨던 하나님은 우리들도 늘 만나고 싶어 하셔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용서하시고 하나님 자녀로 삼아주세요. 예수님 때문에 깨끗하게 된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되었어요.
성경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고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 수 있어요. 그리고 기도로 하나님과 직접 이야기하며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요. 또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답니다. 우리가 말씀과 기도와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은 기뻐하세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아주 많이 사랑하셔서 언제나 우리와 만나고 싶어 하시기 때문이죠. 꿈트리 친구들, 우리도 하나님 만나기를 기뻐하며 늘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해요. 우리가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만나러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세요. 언제나 우리를 만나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을 만나는 우리 모두가 되기로 약속해요.
정전, 저는 출애굽기 말씀을 보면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듣고 완전 해결되었답니다.
그래? 어떤 부분이 이해가 안 됐는데?
광야를 걷고 또 걸어야 되는데 성막이 웬 말이에요? 광야가 고속도로도 아니고 지금처럼 크레인이 있는 곳도 아니고 도대체 하나님은 왜 그런 무리한 명령을 하셨을까라고 생각했지요.
아, 나도 예전에는 그런 생각을 했었어.
정전도 그런 생각했었어요?
음, 당연하지. 아, 근데 진짜 웃기지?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잘 이해하고 싶어서 기도하면서 말씀을 읽었더니 하나님께서 나에게 지혜를 주시더라고. 십계명도 성막도 바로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란 것을 알게 되었지.
저는 오늘 말씀을 들으며 정말 많은 것을 깨달았어요.
하나님께서는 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싶은데 우리는 맨날 엉뚱한 짓만 하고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 예배 드릴 때 레이지의 자세부터 바뀌어야 하지 않겠어?
맞아요, 정전. 예배 드리는 그 시간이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인데 저는 그것도 모르고 아, 정말 바보 같아요.
레이지, 그렇다고 너무 자책하지 마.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으니 이번 주일부터 예배 자세를 바꿔보는 게 어때?
당근이죠, 정전. 예배할 때 몸도 마음도 더 깨끗이 준비하고 하나님 꼭 만날 거예요.
아, 우리 레이지 눈빛이 달라졌네, 달라졌어. 와, 진짜 멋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 레이지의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기뻐하실까? 아, 정말 대박이야, 대박.
정전, 저는 빨리 가봐야겠어요. 주일 예배를 준비하려면 말씀부터 읽는 것이 순서라고 생각 들었거든요. 저 먼저 가볼게요. 안녕!
어, 어, 레이지 잘 가, 알겠어. 음, 나도 하나님 만나러 가볼까? 어, 성경책을 어디다 뒀더라?
꿈트리 친구들, 성막이 완성되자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구름 기둥이 성막 위에 머물렀어요. 상상이 되나요? 성막이 완성된 이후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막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삶, 곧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삶을 살게 되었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며 살아가는 거지요. 그렇다면 우리 꿈트리 친구들의 삶은 어떤가요? 하나님 중심인가요? 아니면 나 중심인가요? 오늘 하루의 삶을 살펴보면서 생각해보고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았다면 어떤 부분이 그렇게 느껴졌는지, 나 중심의 삶을 살았다면 또 어떤 부분을 보고 그렇게 생각되었는지 밴드에 직접 올려주세요. 이것이 바로 오늘 미션입니다. 어렵다고 생각하지 말고 곰곰이 오늘 하루를 돌아보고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잘 모르겠다면 부모님 또는 선생님들께 도움을 요청하세요. 힌트를 드린다면 밴드 미션을 통해 매일 하루 십 분씩 하나님 생각하는 것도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삶에 가깝겠지요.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할게요. 꿈트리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크크.